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2주간 화요일입니다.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 말씀은 안식일에 관한 이제 말씀인데, 마르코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던 초기에 이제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이 걸고 넘어진 가장 큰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안 지키신다는 것이 크죠. 왜냐하면 안식일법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을 안 지키면 벌이 사형이에요. 그러니까 제일 트집을 잡기에 좋은 거죠. 그래서 뭐 예수님이 뭘 이렇게 물건을 훔치시거나 뭐 누구를 강도 짓을 하시거나 그런 게 없잖아요. 근데 안식일, 예수님은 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안식일에 대해서 이제 걸고 넘어지면 분명히 뭔가 있을 것 같아서 대부분 이 안식일법에 관한 거죠. 우리는 뭐 이렇게 안식일법을 안 지킨다고 해서 굳이 뭐 돌 던지고 그럴 필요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십계명에 그래도 뭐가 있어요? 주일을 거룩히 지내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내라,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그냥 그래도 빠져도 되는 거죠. 그렇죠? <laughs> 그러면 안 되겠죠? 왜 그러냐면 십계명을 어기면 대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안식일법이 도대체 왜 중요한 건지, 그리고 제자들은 안식일법을 어기고 안식일에서는 일해서는 안 되는 건데 남의 밭에 이 벼 이삭을, 밀 이삭이겠죠? 이걸 뜯어서 이렇게 먹고 이렇게 다니면서 예수님이랑 막 논단 말이에요. 근데 안식일법을 안 지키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바리사이들은 막 짜증을 내는 거죠. 아니 도대체 안식일에 일하면 어떡하냐, 너 잃는다 막 이렇게 하니까 도대체 누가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는 건지 이 논쟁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안식일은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한번 읽으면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가로질러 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길을 내고 가면서 밀 이삭을 뜯어먹기 시작하였다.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들은 어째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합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에브야타르 대사제 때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고 함께 있는 이들에게도 주지 않았느냐. 이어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아들은 또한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핵심 문장이 이거죠. 그렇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생긴 것이지, 그러니까 율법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지, 그 율법, 사람이 그 율법을 지키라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지금 여기에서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인가요? 바리사이들인가요? 바리사이들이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근데 외적으로. 그러나 바리사이들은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이고, 이제 제자들은 안식일 법을 자기들을 위해서 쓰는 사람들인 거죠. 도대체 안식일 법을 쓴다는 게 뭔가? 라는 거는, 안식일은 일단은 하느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 쉬셨다. 하느님도 쉬셨는데 인간이 일할래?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느님보다 당연히 못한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느님이 쉬셨으면 당연히 우리도 쉬어야죠. <laughs> 그런데 개신교는 어떻게 보면 또 잘 쉬어요. 근데 우리 요즘에는 뭐 가톨릭 천주교도 이제 주일날 잘 쉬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안식일을 쉰다라고 하는 거는 일에서 좀 쉰다라고 하는 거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는다. 그리고 예수님이 허락하시는 모든 일은 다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은 안식일이 그 안식일 법 때문에 내가 해야 되는 어떤 일들을 안 함으로써 그 법을 지키느냐고 고생해야 옳은 건가요? 아니면 그 안식일 날은 예수님과 함께 편안히 쉬면서 먹고 즐기며 행복해야 옳은 건가요? 먹고 즐기며 행복하라고 있는 것이 안식일인 거죠. 그게 왜 중요하냐면 그게 삶의 마지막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 삶의 목적은 바로 행복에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하느님과 함께 머무는 행복에 있는 거죠. 근데 안식일을 잘 못 지내면 이걸 잊어버려요. 그냥 주일날도 열심히 열심히 일하면서 번아웃 돼 버리거나 아주 그냥 다 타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기력해지는 거죠. 아, 나 이제 아무것도 하기 싫어. 해봐야 소용이 없어. 나 이렇게 돈 벌어오고 이렇게 자식 키우고 이렇게 해봐야 남는 게 뭐가 있어. 뭐 아무것도 없어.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런 상황이 내가 안식일을 잘 안 지켰기 때문에 그 법을 나를 위해서 잘 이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벌어지는 거죠. 따라서 안식일법은 그만큼 방향을 정해주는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나침반을 배에서 잃어버리는 버리는 사람은 대죄잖아요. 그 사람도 그냥 바다에 던져버려야 되잖아요. 막 길을 잃었는데 마찬가지로 안식일법을 어기는 건 그런 의미에서 대죄가 되는 거죠. 알렉산더가 대왕이죠. 그쵸? 그래서 알렉산더가 전쟁에서 돌아와 보니까 자기보다 더 유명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름이 디오게네스라고 하는 사람이고, 그래가지고 아니 왜 나보다 더 유명하지? 나는 그리스를 위해서 죽으라고 고생하면서 전쟁하는데 저렇게 술통에서 빠져서 아무 일도 안 하면서 자면서 있는 저 인간이 왜 나보다 더 유명하냐? 그래가지고 직접 찾아갔더니 이제 뭐라 그래요? 이 디오게네스가 아유 좀 비켜주세요. 저 햇빛 가리잖아요. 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 봐라. 막 그러니까 <laughs> 왠지 좀 유명할 만 하잖아요. 너 나 안 무서워? 왜 무서워요? 당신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나 당연히 좋은 사람이지. 그럼 당신이 좋은 사람인데 내가 무서워해야 돼요? 그러니까 가만히 들어보니까 맞잖아요. 그죠? 대단한데? <laughs> 나보다 유명한 말 한데? 이 사람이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내가 알렉산더로 안 태어났으면 디오게네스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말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야 근데 너는 왜 이렇게 맨날 그 먹고 놀고 놀기만 하냐? 그랬더니 그러면은 대왕님 뭐 하실 건데? 나는 이제 인도 정벌하러 가야지. 거기 정벌하면 뭐 할 건데? 또 다른 데 정벌해야지. 그 다른 데 정벌하면 뭐 할 거야? 그 나중에 이제 와서 쉬어야지. 나 지금 쉬고 있잖아요. 그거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식일인 거죠. 내 방향이 도대체 뭔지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평안히 쉬는 게 우리의 목적지잖아요. 근데 이 세상에서 그 평안히 쉬는 맛을 우리 내 안에 있는 자아는 아니야, 넌 돈 벌어야 돼, 열심히 일해야 돼. 아니야, 뭐 너는. 그러니까 우리가 바리사이처럼 어떻게 보면 미사만 그냥 힘들어 죽겠는데 미사만 한다고 해서 그게 안식일을 지내는 게 아닌 거죠. 뭐 가족들과 함께 여행 가가지고 좋은 자연 안에서 또 하느님과 함께 이제 찬미도 하고 기도도 하고 함께 놀면서 이제 뭐 가까운 데 가서 성당 가서 미사도 하고 그렇게 즐기면서 와도 되는 거죠. 그쵸? 그게 그 안식일을 즐기는 거죠. 행복하게. 아, 결국에는 내가 마지막에 이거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구나. 돈 벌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명예를 얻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쾌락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느님과 내 가족들과의 친교 안에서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존재하는구나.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요걸 찍어주는 거죠. 그쵸? 그렇게 이렇게 내가 안식일을 이렇게 쉬면서 즐길 수 있을 때. 근데 안식일은 이렇게 쉬면은 불안해. 그 막 일해야 돼. 그 직장 가면은 또 놀고 싶어. <laughs> 놀러 가면은 또 직장 생각이 나. 걱정돼. 또 직장 가면은 놀고 놀러 가고 싶어. 이런 삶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명확히 하느님께서 안식일을 대죄, 이거 어기면 대죄야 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이게 뭐와 가까운 거냐면 기도인 거죠. 그렇죠? 우리가 기도 안 하면 대죄예요, 소죄예요? 그냥 지옥 가는 거야. 기도 안 하면. 숨 안 쉬면 이렇게 죽듯이 기도를 하느님을 만나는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느님을 만나서 이 세상에서 쉬면서 행복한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한 거죠. 1998년에 나사에서 이렇게 끼우는 나사 말고 이렇게 미국에 있는 나사 있잖아요. 나사. 내셔널 뭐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그 나사, 그 내셔널은 아닐 것 같아요. 아무튼 나사에서 이제 1998년에 화성 기후탐사 궤도 우주선을 이제 만들었어요. 뭐 그때 당시로 한 1,000억 들었다니까 뭐 지금으로 따지자면 몇조 원에 해당하는 뭐 그런 거고, 이제 그 협력업체까지 하면 뭐 수조 원에 해당하는 그런 작업인 거죠. 근데 실패로 돌아갔어요. 왜 실패로 돌아갔는가 이렇게 봤더니 그 역추진 엔진에 결함이 약간 있었던 건데, 그 결함은 뭐 때문에 이제 나사라고 하는 그 업체가 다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청 업체들이 있잖아요. 그 하청 업체들이 쓰는 단위가 다른 거예요. 그 측정하는 단위가. 그런데 그것을 나사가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래 그냥 일단 니네 수치대로 가지고 와. 우리가 나중에 시뮬레이션 이렇게 해서 그걸 다 우리의 그거대로 하나로 맞출게 라고 했는 건데 그걸 까먹은 거예요. 그렇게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 우주선을 만드는데 까먹었어요, 그거를. <laughs> 그래가지고 그 몇조 원이 그냥 수십 그냥 날아가 버렸어요. 이거 왜 까먹었냐 이렇게 봤더니 원인이 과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이렇게 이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 시간을 맞출 수 있는 게 너무 짧은 거죠. 그러니까 휴식 없이 계속 과로를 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이걸 띄워가지고 이게 목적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들도 아, 우리가 아파트 평수 늘리는 게 우리 삶의 목적일 수가, 내가 저 큰 아파트에서 살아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주일날도 쉬지 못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화장실 뭐 2개, 3개 늘려, 화장실 5개 다 근데 죽었어요. 이제 그렇게 인생이 끝나고 마는 거죠. 그러지 않기 위해서 올바른 방향 정해주기 위해서는 바로 요 안식일이 중요하다. 하느님과 함께 머물면서 하느님과 함께 있으면서 정말 하느님과 함께 행복한 거 먹고 마시고 즐기고 쉬고 그런 게, 그래서 안식일날 기뻐하지 않고 행복하지 않으면 죄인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안식일날은 먹고 놀고 막 그러는데 거기에 하느님은 있어야 돼. 예수님은 있어야 돼. 근데 예수님의 어긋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있으면서 세상 일에서 벗어나서 쉬는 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일주일의 목적지는 어디가 돼야 되는 거야? 월요일 시작할 때 어디를 보고 달리는 거야? 주일을 보고 달리는 거죠. 그렇죠? 아, 저 안식일 날 좀 쉬었으면 좋겠다. 저도 막 이거 이렇게 매일매일 올리는데 주일날도 올리지 않으면 다른 날 두 개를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 준비하는데 20분짜리지만 뭐 생색 내는 거예요. 뭐 그런데 <laughs> 생색 내는 거 아니고 아무튼 여러분 때문에 저는 즐거워서. 그런데 이제 시간상으로는 너무 많이 그게 또 뺏기니까 그게 이제 그걸 이렇게 미리 해놓으려면 주일날 쉬려면 주일날 해도 되는 건데 <laughs> 주일날 쉬려면 이게 너무 바빠지는 거예요. 근데 그래가지고 얼마 동안 했어요. 그런데 너무 머리가 빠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거 머리 빠지는 건 하느님이 나에게 그만 주일날은 쉬어라라는 계시인 것 같다. 그래가지고 <laughs> 주일날은 영상을 안 올려요. 그러니까 미리 이제 올려 다른 저 지금 그 얘기 하는 게 아니라 아무튼 목적지가 그런 거예요. 근데 저는 하루가 딱 일어나면 아니면 그 전날 잘 때부터 그런 생각을 해요. 다음날 잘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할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저의 기억이, 첫 기억이 저의 죽음이었잖아요. 그렇죠? 아, 이게 죽는 게 두려우니까 안 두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러니까 행복해야 되는구나. 그거를 어렸을 때 하느님이 깨닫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아, 그러면 행복하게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면 잘 죽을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잘 죽으려고 제 일생이 그거에 짜맞춰지는 거예요. 행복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뭐 대학도 들어갔다가 자퇴하고 더 행복하려고 사제가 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오는 거죠. 또 사제가 돼도 그래도 뭔가 신자들분들 위해서 너무 놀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거라도 해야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안 그러면은 죽을 때 후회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삶으로 맞춰지면 이게 방향이 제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이제 죽을 때가 뭐예요? 어디로 들어간다고 그래요? 안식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하느님과 함께 머무는 걸 안식이라고 하는 거죠. 그게 7년에 한 번씩 일어나는 거라면 뭐예요? 안식년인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유대인들은 7년에 한 번, 1년은 안식년을 해주잖아요. 그거를 위해서 6년 동안 뛰는 거죠. 그런다고 안식년 없이 사는 사람들보다 뭐 일을 뭐 그런 어떤 성과가 덜하나요? 그건 아니, 훨씬 더 많은 성과가 나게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일주일은 뭘 위해서 뛰는 거예요? 주일을 위해서. 주일날 하느님과 함께 머무는 이것을 위해서 뛰는 거죠. 하루는 뭘 위해서 뛰는 거예요? 하루는 바로 잠자는 거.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아, 오늘 잠자기 전에 해야 될 일들이 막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잠 편안히 좀 일찍 편안히 좀 잘 자려고, 예, 그러니까 일찍 이게 잘 자려고 하면은 마음이 그래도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해놔야 잠이라는 게 죽음이랑 비슷하고 하느님과 단둘이 이제 머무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두렵기도 한 건데, 그러니까 하루를 제대로 못 살았다면 당연히 잠은 잘 안 오겠죠. 불안하고, 그러면 이제 불면증 걸리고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하루를 그렇게, 예, 오늘 잠 잘 자야 돼, 잠 잘 자야 돼, 이렇게 해서 그 잘 자기 위해서 오늘 빨리 기도도 해놓고 빨리 이것도 해놓고 빨리 저것도 해놓고 <laughs> 그러다 보면 하루가 이제 다 가요. 그러다 보면 이제 잠잘 때 이불 속으로 들어가면은 뭐 세상 너무 편안하죠. 그런데 돌아보면 그게 바로 하루를 잘 살게 해주는 힘이란 말이야. 그래서 안식일이 필요한 거죠. 그게 안식일이 잠자는 거나 이게 다 기도랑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그 안식일이 나의 방향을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일주일에 하루는 반드시 하느님과 함께 머물면서 혹은 친교를 함께 나누면서 정말 행복할 수 있는, 그 하느님 나라를 느낄 수 있는 하루를 반드시 살아야 된다. 니콜 르페라라고 하는 이 자매님은 이제 어머니가 굉장히 저기를 했던 분이에요. 그 가스라이팅을 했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너 뭐 엄마가 아파가지고 맨날 이제 우울증 걸려 그러면서 너 나한테 제대로 안 하면 엄마 그냥 죽어버린다? 뭐 이러면서, 예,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제 자존감 없이 산 거죠. 그런데 이제 공부를 잘 해서 이제 뭐 심리, 뭐 임상 심리, 인지 심리, 뭐 이런 박사학위 따고 뭐 이렇게 했는데 너무 사는 게 막 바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남자 친구와 함께 이제 30살 정도 먹었을 때 그 남자 친구가 바쁘게 살아가 이제 개인 병원도 이제 자기가 원하는 동네에 내고 뭐 하면서 뭐 남자 친구도 있지, 뭐 자기 병원도 있지, 진료소도 있지, 뭐 돈도 많지, 뭐 이게 없어요. 근데 그런 자기는 그냥 열심히 사는 거예요. 사는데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공황장애 오고, 그 다음에 몸도 안 좋아지고, 어깨 계속 짓누르는 것 같고, 여러분들 어깨 막 무거울 때 거울 보면 안 돼요. 누가 앉아 있을 수 있거든요. 밤에 이런 거 보면 안 돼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막 힘들고 깜짝 막 그 이야기하다가 막 단어도 생각이 안 나고 어떨 때는 기절까지 하고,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상담을 해주는 사람인데 <laughs> 상담을 지금 필요한 사람인 거죠. 근데 아무튼 뭐 그렇게 해가는데 여기서도 계속 어떤 학위를 따고 뭐를 하고 해야 돼서 책을 이렇게 오트밀을 먹으면서 막 먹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남자친구가 아니 너 진짜 너무 피곤해 보여. 여기 와선 좀 쉬어. 라고 하는데 지금 읽고 있는 게 바로 이제 그 가스라이팅하는 엄마들의 이제 자녀들이 어떻게 하는 자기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그걸 읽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 된 게 이제 엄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상황이었던 거구나. 그러면서 갑자기 이 오트밀 먹으면서 펑펑 이게 본인은 이 책에다가 책 제목이 뭐냐면 내 안에 어린아이가 울고 있다. 아, 니콜 르페라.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팔로워가 몇 명이냐면 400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뭐 어디에서 좀 명상 좀 합시다 라고 하면 한 3,000명 정도가 베네치아, 우리 뭐 미국 사람인데 베네치아 가서, 그러니까 유럽에 가서 우리 명상 한번 해보세요. <laughs> 지원자가 3,000명이 몰리는 거예요. 뭐 그 정도로 지금은 유명한 사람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된 게 바로 여기에서 본인이 각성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각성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밥 먹으면서 그냥 펑펑 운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뭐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느끼고 있었던 거는 다 성공하고 다 뭐 더 이상 갈 데가 없는데 이게 다야? 뭐 이런 거였던 거죠. 더 있어, 더 있어. 와, 근데 나는 왜 행복하지 않지? 그런데 이 행복하지 않은 거는 바로 이 자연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하느님을 의미할 수도 있고 이 하느님 안에 있으면서도 그 편안함 안에 있으면서도 행복하지가 못했던 거죠. 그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가족이 이런 안식년 같은 거 함께 가족끼리 여행을 가거나 뭐 이렇게 할 때, 그리고 하느님 안에서 서로 막 다 행복한데 본인만 막 왠지 행복하지 않은 거야. 내일 걱정하고 막 그러면 아, 이게 뭐지? 왜 나는 그럼 그때서야 방향을 바로 잡게 되는 거예요. 아, 변해야 되는구나. 내가 뭔가 잘못 살아왔구나. 그러면서 각성을 해서 그 다음부터는 아, 그래, 뭐 할까? 그럼 내가 몸이 안 좋으니까 운동해야겠다. 근데 운동이 제대로 되겠어요? 몸 아프고 막 포기, 나는 운동 포기할 거야. 그렇지만 이제 끝까지 이제 해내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음식 조절도 이제 해야겠다. 뭐 그래가면서 몸을 이제 제대로 만들고 마음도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명상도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명상이라는 게 뭐예요? 하느님 만나는 시간이잖아요. 그게 안식일이잖아요. 안식년. 기도는 휴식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기도가 힘들면 안 돼요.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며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막 신학교에서 너무 막 힘들게 했었어요, 제가. 막 그래서 <laughs> 네, 말은 기뻐 뛰노는데 얼굴은 막 찌그러지고 막 그렇게. 그냥 휴식이 돼. 기도는 진짜 휴식이고 힘을 얻는 거고 하느님과 함께 하느님 나라를 체험하는 순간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그 일주일의 하루가 바로 그게 안식일이다. 그리고 형제들과 함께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을 때 우리들은 길을 잃지 않고 나갈 수가 있다. 그럼 여기서 진짜 안식일을 지내는 사람들은 바리사이들은 이 율법을 잘 지켜야만 내가 뭐 안식일 율법을 잘 지켜야만 하느님께 칭찬받겠지 뭐 이러는 거죠. 그러나 그 안식일의 그 의미대로 진짜 그리스도와 함께 행복한 이 제자들이 바로 안식일을 제대로 지내는 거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는 거예요. 근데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왠지 불편하거든요. 그러면 본인들이 아, 내가 변해야 되겠구나. 그럼 올바른 방향을 찾는 건데 그렇지 않으면 계속 세상 것에 집착하고 이거는 내가 나는 안식일을 꼭 지켜라고 하는, 나는 묵주기도 20단씩 매일 해, 나는 미사 맨날 나가 뭐 이런 오히려 이런 교만에 빠져서 그거가 그 안에서 행복하면 굳이 그런 걸 한다고 내가 자랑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들 정말 참다운 안식이라고 하는 거는 하느님과 함께 하느님 나라, 하느님과 함께 머물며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머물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분과 머물며 또 우리 아주 과하지는 않게, 그렇죠? 육체도 좀 채워주고 좀 쉬고 놀고 뭐 같이 거닐고 이야기도 하고 그런 행복한 생활, 행복해야 되는 게 바로 그렇지 않으면 대죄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어기면 대죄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이 안식일이 중요한 거다. 그래서 미사만 딱 그냥 나왔다고 해서 안식일이 아니라 정말 그 안식일은 하느님과 이웃과 정말 행복하게 지내지 않으면 안식일을 지낸 게 아니다라고 또 우리가 함께 해서 정말 이번 주부터는 주일 모든 일 다 제쳐놓고 그냥 하느님과 이웃들과 안에서만 행복하게 지내는 안식일을 꼭꼭 지켜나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